지금 그 주민자치회라는 게 이제 예전에 이제 뭐 그 여러 이름으로 해서 이렇게 많이 바뀌었거든요. 최근에 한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주민자치위원회였거든요. 근데 이제 주민자치회로 바뀌면서 이렇게 주민 스스로가 할 수 있는, 스스로 이렇게 마을 환경을 개선한다든가 아니면은 스스로 이렇게 마을을 이렇게 좀 이렇게 바꿀 수 있게끔 해서 이제 주민자치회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이제 그 삼 년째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지금 뭐 다른 여타 뭐 전국적으로 하고 있지만 저희 용현이동 같은 경우는 좀 굉장히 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두드러지게 지금 마을 환경 개선을 위해서 어, 저희가 이제 분과가 세 개 분과가 있는데 이제 골목 분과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이제 밖에서 마을 환경 개선을 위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작년에 같은 경우는 어, 여기 용마루 바람길 숲이 이제 조성이 됐었는데 여기 이제 그 이동 도서관으로 해가지고 어, 주민들이 여기를 운동을 하면서 다니면서 산책을 하거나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 예, 책을 볼 수 있는 그런 그 밖에 있는 도서관이라고 해야 되겠죠. 어, 그래서 여기 벤치에 앉아서 이렇게 책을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었고, 작년에 처음으로 이제 축제를 열었습니다. 이제 열었는데 작년에 한 오백에서 육백 명 정도의 주민이 참여를 했어요. 근데 올해 이제 두 번째로 이렇게 좀 더 업그레이드 된 이제 축제를 하다 보니까 한 칠백에서 팔백 명 정도의 주민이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민들 얘기를 많이 들어보니까 호응도 많이 해주시고 해서 앞으로는 좀 더, 어, 주민들과 더 단합이 됐고 화합이 될 수 있는 그런 축제를 만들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 자치계획 분과는 이제 저희가 이제 마을 소식지하고 소식지를 만드는데 마을 주민들이, 동네 주민들이 주민자치회가 어떤 일을 하는지 알리는 이제 마을 신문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동네에서 일어나는 일들이라든가 뭐가 어떤 사업을 했는데 그 사업에 대한 소개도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관내 자생단체가 여러 개의 자생단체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반범대라든가 방위협이라든가 이런 단체의 소개를 하면서 이 단체에서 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주민들이 좀 더 알 수 있게끔 그렇게 마을 소식지를 작년부터 해가지고, 어, 저희 관내 주민이 약 한 칠천 명 정도 되는데 한 팔천 부 정도에서 팔천 부에서 만 부 정도 이렇게 마을 소식지를 만들어서 주민들한테 배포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동행정복지센터에 예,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또 이제 주민들이, 주민들의 이제 설문조사를 받아서 프로그램을 좀 더 개발하고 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포부가 되게 크네요.
네.
동네는 조그만데.
그 뭐 십이월 달에 송년회를 이제 하잖아요. 아까 이제 말씀하셨는데 요번 송년회 때 그러면 이렇게 센터나 우리
네.
음.
오슬로 뭐 이렇게 기업체 이렇게 불러서 같이 할 의향이시죠? 그러면 송년회.
네.
갑자기 <laughs> 강요당하셨어.
왜냐면, 왜냐면 저희가 십이월 달에 송년회를 원래 이게 자치회만 이렇게 했다가
지금 처음 들어가지고 제가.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센터장님은 알고 계시잖아요.
음, 음, 음.
네, 전 알고 있죠.
네, 근데 이제 지금 이제 대표님은 이제 처음 듣는 얘기죠.
음,
네, 그렇죠.
당연히 당황하죠.
음,
네.
저는 알고 있으니까 네 하고 한 거죠.
당황 안 해도 돼요.
네.
<laughs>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고.
예. 그래서 십이월 십일일 날 뭐 광고긴 하지만
음,
아.
그 동네 지역에 있는 분들하고 저희 자치회 단체들 해서 합동 송년회죠, 이제. 예,
음.
어.
송년회를 요 자리에서 진-, 진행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처음 하는 거니까
처음을 하는 겁니다.
아.
작은 음악회랑 같이 하는 거예요?
작은 음악회는 십이월 첫째 주,
아니, 아니요. 별도예요. 그 전주에 하고요.
아,
예, 십이월 사일 날인가 이일 날 하고요.
음, 음,
그때는 이제 그거 끝나고 그 다음 주 이제 월요일인데 평일 날이에요. 예, 그날
음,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송년회를 주민자치회만 했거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십이월 마지막 날 그 종무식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이번에는 이제 처음 시도하는 건데 자선단체 분들하고 해서 약 한 백여 분 정도 참석하실 것 같아요. 초대를 하시면. 그렇게 해서 이제 통합으로 이제 하는 거죠.
음.
예, 처음 시도하는 건데 한번 그 계획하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저 초대하시는 거죠?
예, 꼭 초대해 주-
네. <laughs> 초대할 거죠?
예.
네.